우와 왔어요 맞습니다. 자, 네. 그럼 저희 포즈를 딱세 개를 해볼까요? 지금이지만 좋아요. 먼저 얘기한 걸로 다 같이 찍고 얘기한 거 각자 얘기한 걸로 찍어봅시다. 어, 이번에는 반대 로 어떤 반대로? 한까요? 나이 반대로. <laughs> 아 그래요. 그럼 저부터 요 94년생. 자, 같이 찍는 거죠. 맞아요. 저희 응. 가운데 오른쪽 왼쪽 보겠습니다. 포즈는 V로 하겠습니다. 자, <laughs> 가운데. 자. 좀 얼굴 붙어요 <laughs> 네. 좋아요. <laughs> 오른쪽. 그럼 기가 아니라 좋으니까. 왼쪽. 위에도 보셔야 돼요. 네, 됐습니다. 네. 다음은 성진여 네. 어떤 습를 할까? 스타트 본과 아금이 어떻게 할까? 아금반 잘 그냥 아시는분 보여 주시고 있요 볼. 아, 볼 <laughs> 이 이거 돼요? 이거 좋습니다이거아닌요 이거? <laughs> 이거 이거 자, 이거야? 오케이 이걸로 하자. 그럼. 이거 이거 어? 응? 이거 입을 응? 모아야 입을 응. 모아야 하나 둘셋 둘, 가운데 <laughs> 오른쪽 왼쪽 <laughs> 제대로 한게 맞는지 잘모르겠네 <laughs> 자, 민영아. 오른쪽. 아 이거. 네, 오케이. 좋아요. 왼손으로 할까? 오른손 할까? 아, 어, 어떻게 할까요? 양손으로 할까? 양손으로. 할까? 어, 좋아요. 가운데. 가운데. 오른쪽. <laughs> 왼쪽. 네. 제가, 제가 <웃음> 여기까지였습니다. 이태리 위 여기까지. 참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시, 감, 감사하시고 감사하시고 <laughs> 아, 죄송해요. <laughs> 감사하고 가시는 길 살펴가시고 오늘도 평안하고 안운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